유저가 뽑은 꿀잼각 방송 1위 등각. 어이가 없네. 왜 저거 벌써 꿀잼각이냐? 따라다다다다다다. 이 노래 뭐지요? 따다다다다 따다다. 이 노래 좀 듣고 싶은데. 아, Animals. 오케이.
저거 듣고 애니멀인지 어케 알았노 영진.
아니 정확하게 내가 노래를 했으니까 알지 이 사람들아. 어? 누가 봐도 Animals구만.
아프리카 처음 라이브 본다.
나는 프로 이상형 노영진이라고 한 거 봤음? 그거 그냥 그거잖아. 나 이상형이라고 한 게 아니라 그냥 그거 연막작전이잖아. 나를 이상형이라고 하면 이제 남자 팬들 안 떠나가니까. 다크서클 입고 창백한 뱀파이어상 좋아한다고? 어? 난데? 약간 뱀파이어 하면 또 난데. 노파이어? 나 얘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 카네기킨. 항상 그 다음 판부터 잘하거든?
영진아 너는 노진구라고 노진구 한번 보자.
아니 노진구가 무슨 나랑 왜 닮아. 아. 어? 이거 뭐지? <clears throat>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안 닮았습니다. 닮았다고 하지 마세요. 근데 노진구 저 사람도 진짜 러시아?
노진구 컨셉으로 새아빠 희성애몽 기억이요.
아니 저 사람 외국인이잖아.
후LL 지롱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laughs> 오사카 노씨래. 씨발놈들 진짜.
탱글샤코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오사카 노씨 어이가 없네.
영진아 봉준이 요
오케이. 죽었다 이건. 한 대 먹으셈. 줄라고 했는데 까비. 박스 쪽으로 가보시죠. <clears throat> 오!
아리드리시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여기 와드가 있나?
영진이 형 명지대 건축이면 반수로 걸어둘만하다.
까비. 아, 야 이거 bottom 조졌는데. 어? 아, 조졌다. 어? 나이스! 뭐야! 미친! 개쩔었다, 와! 그렇지! 이거지.
형섭 탱글쭈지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근데 내가 지금 6렙이 아니란 말이지. 어? 볼만한가? 이거만 밀어주자 일단. 아 근데 애니비아가 존나 잘해준다. 아 전령 쳤다 이거. 그렇지, 잡았다. 점화로 방금 그 에코의 궁극기 피흡을 상쇄시키는 영진이의 섹시함. <clears throat> 아 잠깐만, 그거 다 죽으면 난리 나는데? 아니 씨발 뭐야? 이거 타워에 뒤졌어. 그렇지! <laughs> 야 이게 애니비아인가? 미쳤다 미쳤어. 섹시 빵몬 지란 애니비아. 와 애니비아 딜 소름 끼치네. 어이. 어? 잠시만.
적을 처치.
다 쓰지 말걸 그랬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너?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적 더블 킬.
씨발 이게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어이. <laughs> 저 새끼 집 못 갔다. 존망했죠? top 이러면? 3차까지 나가죠? 가는 척만 해야지. <laughs> 정말 달콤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나랑 놀자. 그럼 너가 손해다 바보야. 유미 데리고 거기서 그러고 있으면 너가 손해지. <laughs> 기모링 바보 녀석. 아니 유미 달고 거기서 그러고 있으면은 어? 어? 재밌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롤 아니겠음둥?
Triple kill.
이게 롤 아니겠음요? 이게 롤 아니겠습니까?
마무리.
왜 이래? 아. 야야, 너 뭐해? 혼자 들어가. 아, 근데 나 궁이 없는데? 됐다. 괜찮아. 이 정도로 만족하자. 어차피 지금 트린다미어랑 같이 게임하면은 우리가 질 수가 없어. 나 궁 돌고 하면은 웬만하면 안 질 거예요. 그리고 트린다미어도 솔킬 딸 것 같고 저거. 역시 땄어.
도저히 막을 수
오 제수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영진아 노엔터 만들어서 명지대 로시 트위치 출신 사람들 넣어주는 거 어떠냐.
파괴했습니다.
야, 원딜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원딜이 왜 죽었어? 개오반데? 살면 대박. 아, 근데 이거 살기는 좀. 와! 아, 까비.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야, 이거 큰일났다. 이거 리신 너무 크는데? 아니 리신에 저거 타니까 씨발 답이 없네. 아니 형님 그거 맞아요?
서치플러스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괴물이네. 어.
또 낮이밤저 됐네.
전장의 지배자
지금 답 없다 그냥. 못 말린다. 트린다미어 거의 짱구급인데?
제압되었습니다.
어? 좆됐다 이거. 어? 아니 씨발 이게 박스 박스 터졌다. 아 아니, 아 밀지 말지. 아. 어? 아니 이게 살아가? 와 다행이다. 와 저거 살아갔으면 진짜 너무 슬플 뻔했어. 아 나이스. 이거 피음 못하게 하는 거, 피음 못하게 하는 거 그거 없으니까 리신이 죽지를 않는데. 잠깐만, 근데 이거 또 스타 없이, 아 트린 없이 싸우겠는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오 제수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트린 없거든?
숟가락 원딜들이 서로 던지네 괴물지 개마다.
아 이거 진짜 트린이 없어.
미쳐
어? 아, 이 한 대만 제발.
처치했습니다.
어우, 게임 힘들다.
웽님 별풍선 3개 감사합니다. 너 절대 안 죽어 이러면 약속한 듯이 죽는 게 노령진 법 아니냐.
뭐하냐? 어?
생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Bottom 아무나 갔어야 했는데. 끝났네? 아, 좋았다.
승리.
참 알지 못했던 나의 모습. 우리 지금처럼 변함가면 좋니 점점 빠져가.
맛있겠다. 야, 짜롱이다. 아, 저 사람 리신 좆되게 잘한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 리신으로 carry challenger 찍은 사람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 그냥 계속 보고 있는 것 같은데? Top이나 mid? 끌려갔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지렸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친구야. 맞냐, 이거? 아, 미안하다.
날뛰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잘하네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들어가세요. 어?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거 못 잡겠는데? 미안합니다. <laughs> 진짜 분신 낚시 one tool인 것 같아, 나 아무리 봐도. 아니, 근데 리신이 궁이 없어가지고.
오, 씨발.
제압되었습니다.
여기 와드가 돼 있었나? 들어가시고. Good. 아, 야, 저렇게 걸면 어떡해. 아, 이거 빤처럼 느낌 너무 없는데?
생중입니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안 되겠는데, 이거? 아! 아니, 사일러스 씨발 왜 저래, 딜? 어? 저 이거 W 맞으면. 야, 야, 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잠깐만, 이거 게임 이상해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죄송하게 됐습니다. 이게 노영진이에요. 혼줄 한번 나셔야지. 혼줄 한번 나셔야지. 어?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GG. 야!